자치령의 시민들이여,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서로를 지켜라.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당신이 관심 가질 만한 거래가 하나 있습니다. 아몬이 타소니스의 옛 철로를 이용해 뭔가 미심쩍은 메비우스 화물을 운반하고 있다고 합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그 열차를 파괴해달라는 의뢰를 받았는데 제겐 그럴 인력이 없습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당신이라면 가능할 것 같기도 한데 어떠십니까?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나? 이 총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나의
팔아버릴까?
가서 도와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느낌이 안 좋아. 누가 또 화난 거지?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나?
나의 자치령이다.
확실해?
옳든 그르든.
누가 또 화난 거지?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뭐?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나한테 불만 있나? 이 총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나한테 불만 있나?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나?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나한테 난 배신자가 아니야. 하고 있어. 이 총 팔아버릴 하고 있어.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난 배신자가 아니야. 하고 있어. 이 총 팔아버릴까? 느낌이 안 좋아. 이 총 팔아버릴까? 난 배신자가 아니야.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나한테 불만 있나? 누가 또 화난 거지? 이 총 팔아버릴까? 알아서 하라고.
동맹이 전투 중이야.
나? 나한테 불만 있나? 훈련은 됐다고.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아,
누가 또 화난 거지? 알아서 하.
적이 곧 아군과 접촉할 것이다.
전투 준비 완료.
귀관의 계획이 궁금하군.
난 배신자가 아니야. 알아서 하라고. 뭐 시키면 해야지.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훈련은 됐다고. 아, 정말 피곤하군.
대지 파괴포가 완성되었어. 이제 오염된 강타를 사용할 수 있다.
나한테 불만 있나? 이 총. 난 배신 누가
최전방에 지원군을 보내라.
이제 배쇄진을 쳐야.
첫 번째 열차가 출발합니다. 당신의 목표는 열차가 달아나기 전에 파괴하는 겁니다.
좋아, 집중해라.
나한테 불만 있나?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나한테 불만 있나? 나의 자치령이다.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뭐 나한테 불 누가 또 화난 거지?
적이 접근한다. 언제쯤 날 귀찮게 하지 않을는지.
난 배신자가 아니야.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이 총 팔아버릴까?
동맹이 전투 중이야.
난 배신자가 아니야. 뭐 시키면 해야지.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놈들을 말살하라.
캐리할 준비를 해.
난 배신자가 아니야.
거기엔 건설 못해. 에너지가 더 필요해. 설마 자동 시장 켜놓은 거야?
하고 있어. 나한테 불만 있나? 난 배신자가 아니야.
정예 병사가 영입을 기다리고 있다.
하고 있어. 진정하라고. 나? 이 총 팔아버릴까? 느낌이 안 좋아. 너무 미안해.
에너지가 모자라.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경고. 주 목표가 달아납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당연하지. 난 절대 놓치지 않아.
옳든 그르다. 아, 누가 또 화난 거지? 훈련은 됐다고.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황제 폐하가 난 소모품이 아니라고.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나의 자치령이다.
정거장에서 또 다른 화물이 출발하는 것 같습니다.
옳든 그르다.
열차를 지연시킬 시간입니다.
거기엔 건설 못해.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너무 위험해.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아, 그게 아니야.
함께라면 어떤 적이든 처단할 수 있다.
난 배신자가 아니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누가 또 화난 거지?
훈련은 됐다고.
주 목표 파괴.
너희 모두의 피로 이 결과를 얻었다.
배쇄진을 쳐야 한다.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나의 자치령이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옳.
난 배신자가 아니야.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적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강건하게 대비하라.
불만 누가 또 화난 거지?
놈들 발밑에 떨어져 방사능에 오염시켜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업그레이드 끝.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나? 확실해?
난 배신자가 아니야.
열차가 또 하나 출발합니다. 저 화물이 전달되지 않게 막으십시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전진. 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명령 대기 중.
이 전쟁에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이제
민간인의 자리는 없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아래쪽 선로에서 열차가 빠른 속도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열차를 잡고 싶다면 신속하게 움직이십시오.
주 목표 파괴.
놈들에겐 애초에 승산이 없었어.
나 놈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동맹이 전투 중이야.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위를 봐.
뭐, 명령 대기.
탈 것이 도착했다.
오늘 상대는
전장에서 적과 맞서라. 그러지 않으면 우리 영토에서 싸워야 할 테니.
네.
우리가 상급 기관이다.
어느 누구도 공격 범위를 벗어날 수 없어.
누가 또 화난 거지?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장교들보다 내가 낫지?
동맹이 전투 중이야.
정거장 두 곳에서 열차가 동시에 출발하고 있습니다. 열차를 둘 다 저지하려면 신속하게 움직여야 합니다.
준비 완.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이 총 바라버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은폐 신호 감지. 탐지기가 필요한 시간입니다.
진행 상황이 무척 좋습니다. 놈들의 화물 중 절반을 제거했습니다.
땅은
동맹이 전투 중이야.
파괴되었습니다.
매 순간 우리 입지가 공고해지고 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깃발을 휘날리며
나의 자치령이다.
거기에 건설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평화를 얌전히 있으라고. 전력을 다해. 계속하자고.
민중이 지지하는 한 우리는 필요한 모든 수단을 강구할 것이다.
우리가 이룩한 모든 것을
적이 파괴하려 한다.
십칠 대 일도 문제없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핵공격 동맹이 전투 중이야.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자, 침착하게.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준비하십시오. 열차가 또 하나 움직이고 있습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계속하자고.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언제 어디서 함께 싸운다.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대상 제압 완료. 정말 대단한 치료 장치군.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침착하게.
우리가 접수한다. 하! 나처럼도 십칠 대 일도 못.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사막의 적이다.
오염
적이 공격해옵니다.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언제
자치령이 나를 지지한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위험지역으로 들어간다.
발효되었다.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전투 중이야.
난 소모품이 아니라고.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도와줘.
아래쪽 선로의 열차를 제거하면 의뢰인이 추가 살해를 하겠다고 합니다. 당신이 열차를 처리하면 아몬은 열을 받을 테고 전 행복할 테고 의좋고 매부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주 목표 파괴.
제거 확인.
공격 중이야.
수송 준비 완료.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난 배신자가 아니야. 오늘 상대는 누구이냐?
보너스 목표를 완료했습니다.
곧 손님들이 오겠군요. 적 병력이 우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와, 보급품이 꽉 찼잖아. 여유 공간을 만들 시간이야. 보급품이 꽉 찼어. 어택장으로 고고! 핵공격이야. 뭐지?
지금쯤 놈들의 창고가 바닥을 드러냈을 겁니다. 제거해야 할 열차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온 백성이 내게 비상지휘권을 일임하여
주 목표 파괴.
기회가 있을 때마다 적을 약화시켜야 한다.
지휘관 역할도 나쁘지 않은데?